배꼽 인사입니다. 윤설중이에요. 자, 오늘 두 번째 거듭제곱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. 우선 거듭제곱이 무엇이냐부터 알아봐야겠죠. 거듭제곱은 무엇이냐면 같은 수나 같은 문자를 여러 번 곱할 때 곱한 수와 그것을 곱한 횟수를 이용하여 간단하게 나타내는 겁니다. 자, 우선 적어볼게요. 음, 곱한 수가 아니죠. 어. 같은 수, 같은 문자를 여러 번 곱할 때, 여러 번 곱할 때 곱한 수 혹은 문자와 곱한 횟수를 이용해 간단히 나타낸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그걸 간단하게 어떻게 나타내느냐 한번 찾아볼까요? 자, 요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. 요런 식으로. 자, 여기 뜻이 뭐냐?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A인데 A를 몇 번 곱하는 거냐면 A를 몇 번 곱하는 것 같아요? N번 곱하는 것 같죠? A를 N번 곱한다 라는 거의 뜻을 A의 n제곱이라고 읽고 요렇게 쓰기로 합니다. 아시겠어요? 자, 그래서 A를 n번 곱하는 걸 A의 n제곱이라고 쓴다. 읽는 것도 해보죠. A의 n제곱. 이해하시겠죠? 그죠? 음. 그랬을 때 파란색이 필요합니다. 파란색이 필요해요. 요 녀석을 밑이라고 부르고요. 요 녀석을 지수라고 부릅니다. 아시겠어요? 그러니까 A의 n제곱은 뜻이 뭐냐? A를 n번 곱한 것이다. 얘를 거듭제곱이라고 한다. 자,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보죠. 삼을 몇 번 곱했습니까? 두 번 곱했습니다. 삼의 제곱이 된다. 삼을 몇 번 곱했어요? 세 번 곱했어요. 삼의 세제곱이라고 한다. 자, 여기는 사를 다섯 번 곱했습니다. 사의 다섯 제곱이라고 한다. 자, 그런데 막 혼합적으로 섞여 있어요. 하지만 같은 수나 같은 문자일 때만 거듭제곱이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같은 수끼리만 곱합니다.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 되죠. 이, 세 개, 오, 두 개. 이해되시겠죠? 문자도 마찬가지입니다. 같은 문자를 여러 번 곱할 때 거듭제곱을 사용합니다. A를 몇 번 곱했을까요? 두 번 곱했죠. A의 제곱. 자, 그 다음 B 몇 번 곱했어요? B 두 번 곱했죠. B의 제곱 곱하기 C는 한 번이니까 C. 이런 식으로 사용하게 됩니다. 거듭제곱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아시겠어요? 자, 아시겠죠? 어렵지 않습니다.